다 먹으러 갈 거다.
시시프.
안녕하세요, 래퍼 햄복입니다.
네.
내가
킬링 보이스 랩으로 한국을 왔다. 아이고, 반말해 봤다.
왔습니다. 그러면
비트 주세요.
I love French fried chicken, halal food, bibimbap, sushi, 물에 떡볶이, 팟타이, 커리, 타코. It's good. 아이스크림, 초콜릿, 마라탕, 햄버거, 피자, 김밥, 버블티, 오코노미야키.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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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Who make this?
Who make this? Who make this? Who make this?
Wow.
Sexy food. Sexy food. Sexy food. Sexy food.
아, 왜 이렇게 커?
다 먹으러 갈 거다. Sexy food.
Yummy, yummy, yummy.
아, 여기 원래 소들이 있어야 되는데. 나도 다행이다 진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야.
쉽다.
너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갖고 왔어, 다 우리.
눈이.
부셔 그래도.
응, 응.
아, 나 참 좋긴 좋다. 잉.
그러니까 말이야.
평온해. 그지 엄마?
이게 무슨 도시 같지 않고 진짜 동화 속에 나오는 그림 같잖아.
그지 엄마 평온하지?
어, 어.
이게 스위스가 이게 좋다니까.
응,
그러니까 이게 높은 가파른 산도 있는데
응.
응.
그 밑으로는 약간 이런 산들이 약간 조금 완만해가지고.
응.
그리고 물 호수가 많고, 호수가 많고.
부딪힌다 우리.
부딪히러?
나 깜짝 놀랐어.
왜 앉아있어?
응. 한다 이거.
살아났어.
한 꼬맹이.
나 살아났어.
아,
아까 멀미 나서 죽을 뻔했어? 힘들어서? 어, 그랬구나, 우리 리오.
랩을
부딪힌다.
그 멀미 나는
랩을 그렇게 해대더니
한 시간?
옆으로 비켜.
아,
에.
지루해서도 안 할 것 같은데 계속해.
응.
여기는 이런 데는 숙소 같지. 전문 숙소를 저렇게 만들었고 이런 데.
어디?
여기 사람들이 별로 없네.
근데 숙소일지 집일지 어떻게 알아, 서봐?
청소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있어.
개인 집이 이렇게 클 수가 없지. 커도 커도 의미가 없고. 저런 집은 작은 자기 집, 저런 집.
이제 분위기가 부서진다 이제.
여기 나무 쌓아놓은 거 좀 봐.
응. 소들 다 어디 갔어? 아, 소가 한 마리도 안 보여.
소 집같이 보이는 데가 없는데, 그지? 다 사람 집같이.
어이가 없네.
소를 먹었대.
원래 소가 펼쳐져 있는데 막. 그지 오라방?
뭐야? 몰라?
어?
몰라.
뭘 몰라 스위스 우리.
아, 그치. 그거랑 또 다르지. 여기는 모르지, 그러니까 여기.
사슴도 한 마리도 없어. 우리 집이 더 낫지가 않다. 나 스위스.
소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그지?
어.
축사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응.
막 여기
저기는 집을 짓고 있는 건가?
새 집이네.
하나야 뭐 소 키운 거 여기 하나도 지저분한 거 하나 없네 그냥.
그러게. 됐다 이제 좀 있어.
할머니는 언제 또 여기를 와보겠나 진짜.
봐봐, <clears throat> 막상 안에 보면 잔디밭이 아니라니까.
응.
그냥 풀이야.
막 풀밭인데 높지가 않아가지고 멀리서 봐.
내가 볼 때 이거 소들이 어느 정도 다 먹어.
그렇지. 이런 데서 그냥 이런 걸로 먹어서 크는 거야.
응, 응.
구름.
크기가 너무 크니까 똥을 많이 싸게.
리오야, 저기 산에 눈 쌓여져 있는 거 보이지?
어.
저 위에.
저 꼭대기에, 리오야.
어.
저 꼭대기에.
아.
저거는
어.
두꺼비야, 두꺼비.
365일 눕지 않고 저렇게 눈이 쌓여 있는 거 엄청 추워서.
일본 후지산이 그렇다고.
어?
그러네 말이야. 줘봐.
아, 이제 아빠가 좀 할게.
줘봐. 응.
여기서는 움직이면 안 되나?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볼 때 지금 날이 굳어서
Herzlich willkommen bei der Männlichen Bahn.
응.
손님이 별로 없는 것 같아.
Welcome to the Männlichen Bahn Cableway.
응.
엄마.
자, 이거야.
리오가 찍어봐.
네. <laughs> 아이고.
아니야, 그냥 지금 동영상이야. 그냥
응?
동영상이래, 리오야. 그냥 찍으면 된대.
나 찍어?
응?
그냥 누르면 돼.
풍경도. 걸어와. 걸어와. 손 그렇게 하지 말고. 손 그렇게 하지 마.
Likes it fast.
야, 소야 똥! 다 번져 있어. 저 밑에 봐봐. 얘는 한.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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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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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만져봐. 뿔 만져, 뿔 만져봐. 살짝 머리 딱 코 한번 만져봐.
뒤에 뭐가 꽂아져 있어?
이거 식별표야. 얘가 몇 번인지 이렇게 매, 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나비도 있다. 가자. 갑시다, 가자. 휴대폰도 찍고 이것도 찍고 또 찍고 이것도 찍고.
다리 한쪽 앞으로.
자, 찍어달라고 할까?
어. 리아. 리아.
괜찮아.
아니 너 뭐 아빠 허리 딱 세우고.
된다. 된다. 자.
아빠는 지금
아니야 리오 아빠 그만 아빠랑.
어?
리오랑 나 찍어줘.
일로 일로 일로. 저기. 이 사람 나.
괜찮아. 근데 휴대폰으로 안 찍고?
휴대폰도 찍고 이것도 찍고. 자, 거기 기대해봐. 둘이. 하나.
다리 한쪽 앞으로.
자, 찍어달라 좀 할까?
아, 여기 잘 못 찍을 텐데.
어, 그래도.
나 놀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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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하나.
리아 만세.
여기는
리오 아빠랑 찍어봐.
와우.
괜찮아.
아니 너 뭐? 아빠 봐, 김리오. 허리 딱 세우고.
죽인다. 자.
아니야, 리오 아빠 그만. 아빠랑 리오랑 찍어봐.
이거 어디로 놀고 싶은데.
일로 일로 와. Come on. 일로.
Come on. 놀아야지.
아. 오래도 찍는 거야.
우리 좀 같이
셀카를 찍어?
내 걸로 찍자. 셀카. 보여야 말이지. 안 보인다, 그지? 내 얼굴이 너무 좀 앞으로 와야 돼. 리오 좀 찍어줬니?
어.
노는 거?
그치.
Bye guys.
알았어?
다 마셨어? 더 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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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안 마셨어. 더 줄까? 우유? 여기다 꽂아. 아빠 차 타고.
리오 아 해봐.
심지어 멀미.
진짜 우리 집 말고 가짜 우리 집 거기 집 가가지고.
리에 웃어봐. 여기 봐.
에이, 돼지꼬.
손 빼고, 손 빼고. 웃어봐. 루이 생각해봐, 루이. 아, 루이.
<laughs>
허리 세우고, 허리 세우고.
맛있다.
꽤 오래 탄다, 잉?
더 있어야 돼요.
빵을
하고 싶어?
물 막 하고 물 하면 물놀이 하고 싶어.
그래, 너 원하면 들어갈 수는 있어.
추워.
추워서 그렇지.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갈 수는 있어.
할아버지 어제도 아침에도 새벽에도 리아 안 아프냐고 그러잖아.
응, 내일.
아빠.
응.
엄마 언제 가?
이제 여기서 여기 한 바퀴 돌고 차 타고 이제 가야지.
점핑이나 돼?
점핑 해야지.
좀 밀려주자. 엄마.
약간 그런 느낌 살짝 들지 않아? 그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이 거기는 사막이잖아.
응.
여기는 그런 웅장함에.
귀염둥이. 엄마.
그만 찍어.
<laughs>
더 붙어.
리오야.
아.
다 왔다 리오야.
미소. 예쁘지?
아이 예쁘다.
엄마도 루이. 리아 눈을 크게 떠. 루이. 루이. 성 있나봐.
이렇게 그러니까 저렇게 또 일부러 더 이렇게 그러니까 저렇게 또 일부러 더.
너무 스트레스다. 너무 스트레스 케어 얘기한 거보다 나는 그게 너무 싫어. 그렇게 얘기한 거보다 나는
봐. 여기 봐.
거기 집 가가지고
리아 웃어.
아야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여기까지만 걸어 내려와서 여기서 곤돌라 타고 내려가도 괜찮겠다. 어?
음.
날씨만 안 추우면.
그러니까 야, 하이킹하면서 이게 다 보이니까 얼마나 좋아.
이제 저기 꿈이야.
아니 스위스가 7월달에 이렇게 썰렁할 줄 누가 알았냐고.
엄마 아까 내 말이. 근데 원래 내 기억에도 올라가면 좀 서늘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
그렇지. 좀 선선한 정도였겠지 뭐.
1620. 1600 고도가 왜 1620m.
리오야 빵 조금 더 먹을래? 초코빵. 과자 먹을래?
아이 깜짝이야.
저기 내리면 안 돼.
안 돼 리오야. 우리 아까 여기서 내렸다가 다시 탔잖아.
과자 더 먹을래 리오야?
더 타야 돼?
아까 그 과자.
응, 더 타야 돼?
어, 좀 더 타야 돼. 엄마 이거 드릴까?
응.
아빠 리오도 이거.
리오야 발
리오야 할머니랑 가서 먼저 먹어.
이리 와.
엄마 이거 또 줄게. 엄마 우유 다 드신 거야? 그럼 이제 종이컵 주셔요.
응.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린델발트 두 번째야?
아니 난 그린델발트 처음 오는 거야.
안녕, 왜 무겁게 안녕, 왜 무겁게 안녕.
이거 카메라에다가. 리오도 카메라에다 해줘.
안녕, 할머니랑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린델발트 중간 지점에 있는 어디야 여기야?
명칭 모르겠어. 우리가 한번 잘못 내렸던 곳입니다.
저 아저씨 혼자 일하느라 심심하겠다, 그치?
좋을 것 같아, 엄마.
근데 오늘은 날씨가 이래서 굉장히 많네.
그러니까.
주마다 저는
야,
우와.
이쪽으로 오기 잘했다, 야.
우와.
대단하다.
너무 아름답다. 우와. 와, 저 뒤에 봐봐, 엄마. 만년설.
이 이름이 바꿀래.
뭘로?
우리 설악산에 사람들이 막 몰려있는 그런 느낌이지. 오, 야. 야.
그럼 개그 소리를 좀 알려줄까요? 예상수장님?
야, 시작.
왜 그래요?
여기서 집에 가는 거 찍었어?
예.
아, 그래 2시간이야?
약간 돌아서 가는 것 같아.
올 때는 1시간 반?
1시간 37분?
응. 자꾸 하면 약 닮겠다, 리오야.
여기 숙소가 많이 있나 보다.
응. 여기는 토끼풀이 빨간색 있다.
아빠, 아빠는 할머니를 찍어주면 엄마.
자.
아빠, 아빠는 할머니를 찍어주면 엄마.
자,
같이 찍는 거야 아빠가. 그래서
자, 맹. 하나, 둘, 셋.
리아 smile.
하나, 둘, 셋.
리아 smile. 루이 생각해.
하나, 둘, 셋.
다리 한쪽.
하나, 둘, 셋.
다리 한쪽 앞으로 하고.
셋.
다리 한쪽 앞으로 하고.
자,
앞으로 하고.
자,
엄마 다리.
자, 다시, 다시.
엄마 다리.
오케이.
더 찍어.
오케이.
더 찍어. 더 붙어.
야, 여기 한 번, 두 번 왔다고 지금 몇 킬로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는 줄 알아? 그렇지. 한 번 와봤다고. 바람 세게 조절해줘.